안녕하세요. 원픽 세금신고서 작성 기초 실무의 오 분 특강 남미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계 프로그램에서 법인세 신고서 세무조정 흐름 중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작성 외입니다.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서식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는 재무제표에서 세무조정 대상 계정 과목이 발생이 되면은 모두 찾아서 정리하는 집계표입니다. 그리고 세무조정 대상 금액이 발생이 되면 입금과 송금으로 해서 정리를 해서 작성을 해주는데요. 소득금액 자, 어, 조정 합계표에서 또 별도로 검토를 해야 하는 서식이 있습니다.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의 을표 서식인데요. 유보사항이 발생되었을 때 유보사항을 집계하는 서식입니다. 결산서 진행을 하기 전에 항상 관리회사를 유보사항, 어, 자본금과 적립금을 검토하는 점 잊지 마시고 신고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고 서식으로 들어오면 잡손실은 해당되는 내용 과태료로 해당이 돼서 손금, 불산입 해당되는 세무조정을 진행을 했고요. 법인세 등은 표준 재무제표에서 반영한 내용으로 확인이 됩니다. 서식 저장을 합니다. 국세청에 전자전송되는 서식에는 항상 전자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서식 확인하면서 서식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세 과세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서입니다. 세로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은 결산서상 당기순손익이 확인이 됩니다. 사천팔백팔십팔만 원이 확인이 되고 입금산입 내역 세무조정 진행한 금액이 보입니다. 차가감 소득 금액이 오천만 원으로 확인이 되고요. 여기서 세액 조정 계산서에서 별도로 또 확인해 돼야 될 서식이 있습니다. 검토하는 내용인데요. 정기 서식에 해당되는 내용도 당연히 여기서 기, 어, 확인, 검토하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기부금에 해당된 내용 정기 서식이 발생이 된 부분이 있는지, 해당 연도에 기부금이 장부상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세무조정 다 진행을 한 다음에 기부금도 세무조정을 작성을 해놔야 합니다. 그리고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확정이 되면은 이월결손금을 또 검토를 해야 됩니다. 이월결손금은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에 가표서식에 정기에 대한 이월결손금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이월결손금을 반영을 하면은 세금 산출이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중간에나 또 다시 검토해서 기납부 세액들 확인을 한 다음에 법인세 세금을 확인, 확정을 짓습니다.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의 가표 서식입니다. 원칙인 이 서식은 세무조정 신고서 작성을 할 때 거의 마지막 단계에서 작성하는 서식입니다. 세액조정 계산서에서 들어와서 이월결손금에 해당된 내용을 확인하는 검토사항입니다. 검토하고 확인을 합니다. 해당된 내용 발생이 되면 단기 공제액 반영을 하는 내용이고요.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의 을표 서식입니다. 아, 을표 서식도 해당 사항은 세액조정 계산서의 거의 마지막 단계에서 작성하는 서식인데 지금은 확인하고 검토하는 내용입니다. 유보사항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는 내용입니다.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입니다. 다시 신고서로 들어와서 세금 산출한 금액을 새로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 반영했던 금액이 뜨게 돼 있습니다. 수익금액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소기업과 주식 변동에 대해서 확인을 합니다. 주식 변동이 되어 있다 하면은 사전에 중소기업 아니 주주명부 주식 주주명부에 대한 내용을 작성을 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중소기업은 회사 등록에서 중소기업과 일반 기업으로 사전에 선택을 해서 정리를 하는 내용이 중소기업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사전 등록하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고자산 평가 조정 명세서입니다. 세무조정 대상 계정 과목이 발생이 되면은 발생된 내역을 세금 산출하는 과정에서는 사전에 미리서 검토를 해서 작성을 해야 합니다. 재고자산에 해당되는 신고 방법, 평가 방법 등 선택을 하시고 작성을 하시는데요. 어, 조정사항이 발생이 되면은 합계 등록 눌러서 세금 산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급비용 명세서입니다. 선급비용에 해당된 내용을 해당 기간하고 계산을 해서 작성하는 표인데요. 이때 선급비용 발생된 내용을 세무조정하는 방법을 확인을 해보면 회사계상이 있습니다. 회사계상은 일반 전표 전표 반영을 해서 발생되는 항목이고요. 세, 세무조정 대상 금액은 전표 반영이 아니라 세무조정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합계 등록을 눌러서 세무조정을 진행하는 내용입니다. 서식을 선택해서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주식 등 변동사항 명세서입니다. 주식에 대한 내용은 계속 사업자인 경우에는 정기 서식을 이월 받아서 기초 내용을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자본금 변동하고 주식 변동 해당된 사항을 체크를 해서 정리를 하는데 단독적으로 변동이 있을 경우는 마감을 해줘야 합니다.
주식 등 변동사항 명세서의 자본금 변동사항 명, 내용입니다. 주식에 해당된 내용이 변동이 된 부분을 법인 등기부 등본상 자본금을 확인을 해서 변동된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을 장부상 반영을 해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해당 내용 발생되었을 시에는 정리를 합니다. 주주 등 변동사항 명세서에 주식 양도에 해당된 내용인데요. 양도가 해당이 됐을 경우에는 처리 내역을 다 정리를 해서 마감을 해서 서식 저장을 합니다. 지금까지 주식 양도 등에 대해서 확인을 했는데요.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와 주식 양도까지 확인을 했는데 회사 등록에서 정리하는 부분이 중요하므로 잘 처리하기 바랍니다. 주식 양도는 변동되었을 때 제출하지 않으면 가산세 대상이기 때문에 잘 마감하시기 바랍니다. 남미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